넹. 야 창현이는 왜 혼자 파란별 두 개냐?
그러게. <laughs> 메달 뭐야?
말 한 번씩 해보자.
제 서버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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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좋아, 좋아.
천.
얘네 게임 많이 해서 그런 거 아닌데? 왜지?
좋았어.
그니까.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난 안 밀게.
민기가 나 밀어줘.
형 저희 오른쪽 거 1, 2번 먹.
같이 밀자, 이거.
나 왼쪽 왼쪽
기수 그냥 가.
내가 오른쪽
거 갈게.
어 내가 2번.
나이스.
어 형이
나 왼쪽 두 번째.
아, 나 오른쪽 3번.
어, 내가 1번, 내가
나도 1번 먹었어.
2번 먹었다잉.
나이스.
형 통막해.
3등 아프게 쏠게.
안 떨어지면 돼.
나, 나, 나 그냥 갈게.
처음에.
3등 아프 2등한테 갔다.
떨- 떨어지 말자.
나 실자 먹고 갈게.
아.
오 나이스.
아 꼽혔다.
1파 줄게.
1등 미사일 한
어.
아.
그다음 파리. 어, 줬어요.
방금 있다, 우리.
그다음 2파.
나 쪼여.
나도 쪼여.
대기 대기.
파리 쉴드.
나
나 스캔 한번 해줘.
한 번이야.
잠궈.
음,
나 물때는 섰어.
번개하자.
잠번이야.
어, 얘네 미리 쐈다.
잠파도.
내 뒤에
바로 가.
악마 주고.
2파 먼저.
파리 급실했어.
잠금 있어.
나 스캔 한번 해줄까?
아 거리 하나.
앞에 얘 스캔했어.
스캔했어.
잠금 있어.
음.
있어. 맞지 마.
공템 대기.
나 찍이야.
나, 나 거리.
아, 나도 있어, 있어.
1파 주고. 공템 대기.
나 빨았어.
사이렌 간다.
대기.
어, 나 빨렸어.
그러면.
오케이, 한골 사이렌 조심.
나
형.
굴렸어.
상 상천
나이스.
있어.
어.
불러.
돌렸어 둘.
사이렌
나, 나 좁은 길 봐, 좁은 길 봐.
나이스다.
어.
뒤에서.
다 맞지 마 뒤에.
공템 대기.
빠 있어 조심해. 좁은 길에.
천.
음.
어, 좀 늦었어.
땄어. 괜찮아.
어.
뒤로?
1 써줄게.
1등 한번 잡아줘.
물 간다.
잠금 있고.
형, 나 물칠게 3등.
아.
잡아놔 잡아놔.
형 거리 하나.
지금 등물 잡았어.
오케이. 홍련 사이렌 있다 이거 인수야.
삼미 하나 줬어.
아,
아 맞지 마 이거 민기야 너.
바로
어.
삼미 맞아.
올 수 있냐?
대기 대기 갈 수 있어.
일단 잡아두면 나 가.
나 있으니까
어.
음.
지금 하지 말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형이 불러줘. 저 1등 띄울 수 있어요.
사이렌 사이렌.
나도 일미
가자 지금. 지금
오케이, 오케이.
잠금도 있어.
일미 안 쏠게.
잠금도 있어.
어.
2등 샀어 나.
잔미.
나 잠상미와.
저요.
나이스 샷.
괜찮아. 잡아줄 수 있으면 잡아주면 돼.
나 항자치. 거리 거리 불러줘.
어.
스캔
좌측이야.
나 물칠 거야, 앞에.
거리 둘.
어, 일단 잡으면 돼.
거리 둘.
물 있다.
잡으셨다.
잡으면 안 된다. 거리 하나 깔게.
이상해서
나 좌측이야.
어, 아니야 세냈어 세냈어.
거리 하나 깔았어.
시리야.
거리 둘.
일단 잠미해도 돼.
어.
저 먼저 갈게요.
형 거리 둘이야 아직.
잠금 두 개.
나 짜자부.
잠깐만, 대기.
몇 긁을게.
1등 쏠게.
나 미사일 와.
잠깐만.
뜨겠다.
물 쳤어.
떴어.
1등 뛰었어.
어.
있어.
일단 짜도 챙겼어 어차피.
씹었어. 나 짜부야.
잠깐만, 너.
현수야.
어 짜짜부야. 그냥 가봐.
나 자석 하나 있다.
나도, 나도 찍이야.
잠천해도 돼.
현수한테 빨렸다.
하나 빨았거든. 빨리 말해 이제.
대기.
지금 3.
잠갔어.
천.
상대 홍련 밖에 보스다.
나도.
앞에 빨았어.
이겼어.
나도
아, 까비.
아, 이거 알쳐 졌지.
그래서 나, 나, 나 누가
아, 저도 못 이겨.
아, 알쳐도 못
벽장한 거 같아.
음.
나이스.
너 몇 명한테 빨렸어?
콜 좋았다.
현수랑 나랑 다 같이 잘 빨았다.
두 명? 상대 두 명?
홍련 빤다길 나.
나이스.
현수 현수 있어? 아 그럼 알지지.
그럼 알치지.
아 근데 왼쪽에
어, 첫 판타 다행이다.
아니야 내, 내가 내가 근데 내가 근데 그 창현이 빨았어.
유창현이.
잘 빨았네.
어 걔가 근데 4등이잖아.
근데 상대 1등이 먼저 가 있었어.
아 인수 현수 둘이 빨았으면 알지지.
세레머니.
아쉽다. 당연하지.
여기 봐봐.
둘 빨렸어. 알지지.
별 박혀
나 하나인 줄 알았어.
뭐야?
시상식에 별 박혀 있어.
음.
나도.
창현 창현이가 그럼 인수 현수 중에 빨았겠네. 그럼 알쳤으면 형 역자되고 걔네도 역자돼서 창현이
별 왜 박혀 있냐 저기.
아 뒤에 올 수 있냐길래 갈 수 있다 했잖아.
맵 좋다.
까비, 까비.
오케이. 이것도 처음에 순위.
음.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파이팅.
화이팅.
밀어줄게.
오케이.
이거 창현님 밀면 되겠다.
음, 나 갈게.
오른쪽.
아 왼쪽 거 먹게. 왼쪽 두 번째.
오른쪽 2번.
어.
왼쪽 거 먹었어. 뺏었어.
나도.
안걸 쏠게.
총.
아.
맞아요.
저기 죽였어.
사펐다.
나이스. 이파 줄게.
아프다잉.
음.
사포지 마.
저도
나 파리 맞아.
들렸어.
나이스.
쌍파리 왔어 나한테.
잠금 있어.
챙길게.
앞에 빨았어.
빨렸다 서정현.
일단.
빡 빨면 인코.
깔아도 돼.
깔, 깔게.
마.
죽이지 마. 두 개 있어 두 개.
아, 자,
잡아놨어.
이파,
어. 살아있어.
살았어, 나
살아있어.
내가 달릴게.
괜찮아.
음.
이파 줬어.
인파 두 개 다 지워놨어.
방금 불러.
음.
이파 안 맞아. 스탑 조심.
거리 셋.
나 이제 빨아놓게.
물 보이면 센 해줘.
빨아봐.
앞에 빨았어.
빨았어.
한번 해야겠다.
빨리고 이재인 빨렸어.
인성 사이렌 있을 수도 있거든.
있어 맞지 마.
골머리 사이렌 조심.
홍련 대기. 현수 주고.
오케이.
나 하나 쓸게. 자폭도 깼어.
상천.
상천.
잠 현수 먼저.
음.
하나 뻑이래.
얼제.
둘 다 실드.
너부터 해. 너부터.
어.
음, 나부터 할게. 1등 자몸이 하나 했어.
맞았어.
나 나 나 자몸이야.
아.
잠깐만.
이파 줬다.
인성 사이렌.
악마 주고.
안다.
우리끼리 거리에.
막아놨어.
일미 하나 줄게.
나이스.
자태 조심 자태.
일미 쉴드.
어.
있어 맞지 마 현수.
죽였어.
찍었다.
나이스.
자퇴했다.
이름 쐈어.
나 하나 쓸게.
일단 빨 수 있거든.
나도 빨 수 있어.
상처 상처.
거리 안 되지.
현수야.
일단 빨아놨어.
홍련 사이렌가.
사이렌 홍련 사이렌.
번개 했어. 거리 안 돼 1등.
나이스.
하나 되겠다. 이제 안 돼 이제.
잠만 안 아파.
선물.
어.
홍련 사이렌 있어.
짧다.
형 하나 나도
나 이파 줄게.
사주고.
있어. 너부 나부터 하나 할게.
인수 형 먼저. 인수 형 먼저.
하나만.
어 미안.
홍련 사이렌 많아.
물거리 안 돼. 물거리 안 돼.
인수도 맞지 마.
네.
뒤에 팀 났어.
일등 따야 돼. 일등 호미 쉴드.
나, 나 1, 일등 병민 줬어. 나 어디 있어?
우주.
홈이 맞아 1등.
우주. 하나 더.
들었어.
자, 잠 있어, 잠 있어.
우주 맞아 우주 맞아.
장거.
잠갔어.
번개 번개 번개.
뭐 우주 하나 더.
번개 번개
번개까지.
우주 하나
얘네 이거 늦게 왔다.
늦은 거 같아.
나이스.
번개 하나 더.
사이드 나이스.
야! 야!
야.
아니 우리 우주 근데 우리 우주 나 두
나이스.
나 홍련 자퇴했어.
개였는데 왜 같이 줬어?
세 개야 세 개.
그러니까 나, 나 두 개하고
아, 세 개였어, 세 개였어.
번개 먹어서 다행이다.
형 하나 있는데
어, 나이스.
어.
왜 왜 같이 줬어?
나오더라.
나이스.
아, 그, 그, 그 누가 먼저 쏠지 몰랐어.
아 근데 그거 우주 두 개 쏘고
개웃기네, 진짜.
넘어갔어. 넘어갔어.
음.
그 해지하고 넘어갔지.
몰라 몰라. 근데 공격 성공 떴어.
세레머니지.
까비, 까비.
오호.
근데 번개 늦은 거 같은데?
다음에 뭐야 아이템?
번개 늦었지.
아이템.
어.
나 나 나 나 난 막 막 떠가지고 있는지 몰랐어.
뭐지?
그거 그거 인수 딱 천 썼을 때 있잖아.
서재 밴했어요.
네?
천 썼을 때 마지막에 그때 잠번 못 해가지고 타이밍 놓친 것 같아.
네. 네.
그것 때문에.
아, 저 찬스인 것 때문에.
그때 딱 구간이었거든.
다행이네.
뭐라고?
역수입 할 수 있냐고.
아, 그래.
역수입 하자.
맵 뭐야?
하프.
맵을 왜 안 바꾸지?
궁금하다 맵.
하프 맞나?
아
아마도?
어.
아, 이, 아 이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올랐어?
하이라이트 하나 뽑으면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어. 어. 막싸움까지 가게.
민기 형이 싫어하는 맵인데.
파이팅.
아니야 할 수 있어.
화이팅.
파이팅
파이팅.
이거 나 살짝만 밀어줘.
내가 안 골랐다.
네.
나 오른쪽 2번 뺏을게.
나 웬, 나 웬이 웬이.
네.
음.
오른쪽 2번.
네.
1번 나 1번.
어, 나 2번.
안 믿게 연세.
응.
밀어줄게.
웬이.
음.
와.
와 뺏겼다.
뺏었다잉.
파리 줬어 베이.
나
나 펜템 없다.
어.
파리 맞아.
왼쪽 1번.
어 리산한테 갔다.
어. 나 골파 줄게.
다음 있고.
왼쪽 2번.
나 파리와.
골파 들렸어.
뺏겼다잉.
나이스.
죽였어 하나.
나이스.
뺏었다잉.
홍련 사이렌 있어.
홍련
앞에 있어.
홍련 사이렌 하나 더.
사이렌 하나 더 있어.
막아놨어.
아, 사이렌 두 개야 송면.
공템 대기.
나이스.
홍련 띄울게.
나이스.
네.
띄웠어.
나 떴다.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
달릴게.
공템 대기 한 번 더.
아, 쏘리.
홍련 또 띄울게.
형 얘 사이렌 두 개예요.
나 번개 있어.
또 실드.
아.
홍련 번개 있어.
당했다.
어.
홍련
어, 올거리.
미사일 미사일 미사일.
떴어.
나 1등
파 있다 왼쪽.
아, 얼거리,
빨아놨어.
파
아
얼거리, 얼거리, 얼거리.
놓을게.
안골 사이렌 조심.
나이스.
나이스.
나
아프다.
홍련 돌려놨다.
괜찮아. 거의 빼가리야, 형.
일충 줄게 내가.
어.
홍련 쐈어.
음, 거리 셋.
한 명도 죽었어.
네.
홍련 빨아놨다.
1파 줄게. 그 다음.
홍련 돌았어.
아잉.
홍련 사이렌 있다.
홍련 사이렌 있다.
있어.
홍련 사이렌 있어.
나 들어가. 뒤에 맞지 마.
앞에 있어, 앞에 있어. 나 탔다, 이거.
잠번이야 우리.
1파 할게, 1파.
나 좌측이야 좌측이야.
아, 난, 난 죽을게.
파리 주고 3등.
마리 마리
이거 미리 해도 될 것 같은데?
실드.
있어.
잠깐만.
음.
지금은 안 아파 얘네.
오케이.
안 갈게, 안 갈게.
아 이거 못 가게 못 재겠다.
나 창에 빨았어.
홍련 사이렌 있다.
나중에 하자 나중에.
아.
홍대 사이렌 홍대 사이렌.
간다, 그냥.
뒤에 와줘. 나 템 챙겨야 돼.
나 2등 줄게.
힘이 하나 있- 힘이 하나 있어.
악마.
1등 한 번 썼어 나 1등만.
빨미 대기.
두 개, 두 개.
오케이.
나 번개 안
사이렌 왔어.
빨미, 빨미.
낀다.
나 템 못 낀다.
형 가.
아니 예.
턴 하나 쓰자.
빨미 줬어.
예, 3대 뻑이야 3 2도
상차.
나
뻑이야 1도 뻑.
어.
상천이네.
짜부야 잠번 있거든.
붙어주고.
번개 하나
나 템
갈게.
줘볼래?
좋아.
템 챙겨와야 돼.
뒤에 챙겨, 뒤에 챙겨.
템.
나, 나 하나 줄게.
이거 얼음,
뒤에 챙겨와야
어.
얼음판에서 해보자.
돼.
네.
어.
턴.
번개 줬어.
미리 할까?
지금 하자 그냥.
오케이.
번개.
잠번.
음.
내가 맞아줄게, 공템.
네.
바리 깐다, 바리.
뒤에 템 챙겨야 돼. 재인이 형이랑
어.
아니, 안
나 파리 와 파리 파리
재수야.
깔았어, 안 깔았어.
오케이.
파리 파리.
어.
네.
맞는다,
1파 줄게.
나 투자야 투자.
안 갈게, 이거.
상자 두 개.
번개 하나 줄게.
음, 나 한 대 맞을게 번개.
골파 줬다.
나 대줄게.
번개 세 명 맞아 세 명, 세 명.
나 뒤로 쳐줄게.
맞아.
하나 더해요.
홍련 사이렌 있어.
1등 뒤로 1등 뒤로.
황자 빠졌다.
나이스
나이스
아,
물.
불.
힘이 하나 줄게.
있어 맞지 마. 전.
상천.
나 들어왔어.
현수 먼저 가봐.
나
잠깐.
템이 없는데?
샀지?
오케이.
스캔하고.
딴 거 저예요?
혼자 안 되나?
빨리면.
잠만.
뒤에 돌렸어.
빨리 말. 빨리 빨리 말.
빨리 말실해.
1, 1등한테 빨리 말. 형 저희요 그냥 가.
제발.
음.
홈이 쐈어 1등.
템이 없어.
턴 썼어. 홈이 또 맞아.
어, 나이스.
나이스.
자.
아, 까비.
아니, 이거 뒤에 템이 아예 없었어.
아 물에 끝났다.
템 안 떴어.
나이스. 너 물샷.
어, 그니까.
어, 탭이 안 떠.
물샷이다.
다 불터밖에 안 떠.
고생했다.
까비, 까비.
아니 나 이거 잘하지 않았나? 아 뭔가 나 이거 잘한 것 같은데.
계속인데?